새 연습장 여기 수업 페이지 디이에스인데 이거 대소문자 구별하셔야 돼요. 네, 여기 새 연습장 클릭해 주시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. 당연히 로그인은 해주셔야 되고요. 여기도 로그인 하는 거 보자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GitHub로 계속하기가 있어요. 아까 저희가 가입했던 그 고양이 모양 있죠? 네, 그 GitHub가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얘 눌러주시면은 바로 로그인이 될 거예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아까랑 창이 좀 달라졌어요. 그죠? 얘는 지금 codepen 점 아이오 슬래시 펜인데 얘는 하나 외우셔야 됩니다. codepen 점 아이오 슬래시 펜 얘를 그냥 주소창에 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예 빈 연습장이 하나 나와요. 이 방법 하나랑 그냥 얘를 클릭하는 거 하나랑, 그죠? 제 수업 페이지에 링크 걸어 놨어요. 얘를 클릭하는 거 하나랑, 그리고 만약에 이런 다른 페이지가 나왔다 하시면은 여기 new pen이라고 있습니다. 오른쪽 위에 얘를 클릭해도 똑같아요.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여러 개 있어요. 네, 그리고 어. 그래서 어, 수업에 오시면 하나 더 이렇게 세 가지 띄워주시면 됩니다. 얘가 지금 어, 저희가 수업 때 계속 계속 사용할 온라인 툴이고요. 네. 모든 툴은 세팅이 우선이에요. 세팅하고 먼저 세팅을 끝내놓고서 그리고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크롬으로 진행을 해주세요. 얘는 크롬으로, 집에 가셔도 크롬으로. 네. 그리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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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여기로 와보세요. 이거 눌러보세요. 로그인 다 하셨죠? 여기 눌러보세요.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 밑에 Settings라고 있습니다. Settings 클릭해주세요. 이거 놓치시면은 이 뒤에 수업 안 돼요. Settings 와주세요. Settings 와주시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 Editor Preference 있어요. 얘 클릭해주세요. 다시 여기 Settings에 Editor Preference 왼쪽에 여기 클릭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됐죠? 그러면 이 맨 밑에 두 개 중에 하나로 해주세요. 이 맨 밑에 두 개 중에 하나. 저는 이 High Contrast Dark로 진행하겠습니다.
링크가 돈 들었어. 팔십이.
그래서 요 맨 밑에 두 개 중에 하나. 그리고 폰트랑 폰트 사이즈는 뭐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 auto complete라고 있어요.
이거 아니지.
얘를 저랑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. 이 밑에 auto complete는 체크돼 있어야 합니다, 이거. 그러면 우선 세팅은 끝났어요.